끝으로 다가오는 승무패 21회차 같은 경우에는 오랜만에 독일 분데스리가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조합으로 들어옵니다. 프리미어리그 같은 경우에는 원체 자주 들어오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이 친숙한 부분이 있지만, 분데스리가 같은 경우에는 간혹 가다가 가끔씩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막막한 부분이 많으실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풋볼살롱은 금요일 오후 현미경 분석을 통해서 독일 분데스리가도 빠짐없이 경기력 분석을 상세하게 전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승무패 21회차 현미경 분석도 놓치지 마시고 적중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